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박약사입니다. 제가 다시 유튜브 앞에 섰는데요. 오늘은 화요일 장이 끝나고 유튜브 앞에 섰습니다. 그러니까 저번 주 금요일 날부터 주가가 좀 상승을 했어요. 분위기가 좋아진다고 제가 저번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월요일 날이 지났고 오늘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우리 대방들에게 요사이 그 어느 때보다도 매매하기가 정말 까다로운 시장인데요. 그러한 점에서 오늘은 우리 대방님들에게 시장 상황은 까다롭지만 우리가 어떠한 종목군으로 접근을 해야 수익이 날 수 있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 한 말씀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을 좀 갖겠고, 그 전에 이게 종합주가지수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이 종합주가지수 차트인데요. 지금 하락 트렌드에 딱 끝자락에 닿아가지고 이번에 반등을 하는 거예요. 하락 트렌드의 끝자락에 닿아서 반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밴드, 이 하락 추세 구간의 밴드에서 우리나라 상반기에 주식시장이 놀아날 겁니다. 이 하락 트렌드 밴드 구간 밴드에서. 그러니까 위로는 2590포인트 정도, 아래로는 2280, 2300포인트에서 2290포인트에서 2400, 2590포인트, 한 2600포인트. 그러니까 2300에서 2600, 2300에서 2600을 하나의 어떤 그 박스권으로 설정해놓고 하향 트렌드의 박스권입니다, 이게. 그러면 이번에 여러분들 어디까지 반등을 하도 하겠느냐 하면은 이게 21선이 2480, 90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지금 한 70포인트로 좀 남아있죠. 그럼 여기서 세게 한번 반등하면 21선을 또 부닥치고 여기에서 좀 지지고 볶고 하고 있다가 위로 가느냐 아래로 가느냐 이제 방향 설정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밑으로 떨어지면은 저점 매수 구간입니다. 밑으로 떨어지면은. 왜 그냐?
상승 트렌드에서 떨어지면은 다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외봉으로 올라가기는 해요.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지금 외봉으로 올라가죠. 외봉으로 올라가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쌍바닥을 찍으러 2300포인트를 오느냐 안 오느냐 하는 것은 갔다가 2500포인트 정도 언저리까지 한번 갔다가 떨어지도 떨어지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 제 생각인데요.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일단 한번 반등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은 찾았어요. 그래서 세게 반등보다는 여기서 한 7, 80포인트 반등하고 또 한번 쌍바닥 저점을 찍으러 가지 않겠느냐, 이런 하나의 트렌드가 바뀌었습니다. 지금 이 트렌드 안에서 올 연말까지 한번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어요. 뭐 강한 상승은 이것을 이 밴드를 뚫고 가면은 자 문제가 달라지겠지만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봐야 됩니다. 제가 이런 것은 누차 말씀드렸죠. 이 삼성전자 월봉을 한번 볼까요? 이 삼성전자 이게 하나의 몇 년 동안 지금 월봉입니다. 하나의 10년 넘게 월봉인데요. 이걸 딱 봤었을 때 어떤 걸 느끼십니까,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지금 하락 추세선이 있고 거의 이 지금 삼성전자의 그 가격이 매매하는 것이 거의 이제 하나의 수렴하는 그 끝자락에 지금 오지 않습니까? 이 시간이 가면 이렇게 끝자락에 모아져요. 6만원 언저리, 6만원 초입, 5만 8천원, 5만 7천원서부터 6만원 언저리 사이로 이렇게 말하자면 모아집니다, 이게. 그래서 혹자들은 5만 6천원까지도 이제 봤거든요. 근데 5만 6천원 봤는데 5만 6천원서부터 6만 5천 원 바닥을 찍었다면 6만 5천원, 6만 5천원까지 일단 한번 올라섰다가 다시 떨어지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거의 지금 바닥점에 와서 돌아버렸어요. 그러면 바로 가느냐? 그건 아니죠. 여기서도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지지고 볶고 했죠. 그러고 나서 주가가 떴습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올 연말까지 삼성전자로서의 큰 시장은 없겠지만 그래도 등락폭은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어떠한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앞으로 수익이 좀 날 수 있는가, 그런 것에 대해서 한번 지탄 없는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전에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다면은 이번에 이종목뜬다 54편으로 제가 신화인터텍이라고 하는 이 종목을 54편으로 소개를 했죠. 저번에 그 토요일 날. 근데 오늘 지금 한 30% 이상 수익이 났어요. 오늘 27%까지도 수익이 났는데 한 30% 이상 수익이 났죠. 2, 3일 만에 수익이 났는데 이 수익을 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제가 그러니까 이종목 뜬다를 지금 몇 년째 하고 있는데요. 54편으로 소개드린 종목이 바로 신화인터텍입니다. 그러면 이런 종목이 왜 제가 이런 장에서 소개했냐 하면은 모든 이평선 위로 올라왔고 이게 지금 4,400만 주가 거래됐습니다. 이 4,400만 주가 거래되고 나서 위에서 적은 거래량으로 놀았다 이거예요. 떨어지지 않고. 이 주가가 못 가려고 그러면 4,400만 주가 거래되고 밑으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음봉으로 쭉 빠져버려야 돼요. 그렇지 않고 위에서 이렇게 놀았다는 것은 이 4,400만 주 매매를 주포 세력들이 어느 정도 손아귀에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주식이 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그 포메이션을 보고 이 종목을 한번 매매해 보시라 해서 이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렇게 떴습니다. 그러면 이 신화 인터텍 같은 종목은 이렇게 떴기 때문에 또 조정을 받는데, 조정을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더 갈 수도 있고 여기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음봉으로 빠질 수 있고 이제 이렇습니다. 그런데 어디까지나 이 종목은 지금 모든 이평선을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한번 쭉 쏟았다가 나중에 S자 모양으로 이렇게 되면은 이게 바로 이게 정배열 초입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신화인터텍은 이제 하나의 그 추세를 돌리는 거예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몇 개월에 걸쳐서 이 신화인터텍이라는 종목은 유심히 보아야 됩니다. 너무나 고점에 잡지 말고 나중에 고점 들어갔다가 눌림목 찬스에 오면 21선 부근에서 우리가 한번 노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21선이 올라오겠죠. 자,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 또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은 제가 교육 영상도 올려놓고 일주일에 한 번씩 정말로 나름대로의 종목을 한번 올려놓습니다. 한두 종목 올려놓는데, 폭락장만 아니라면은 정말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러한 연출을 한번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번에 하루에 50포인트 막 빠지는 하락장에서 그런데도 버티고 잘 왔습니다. 제가 이 폭락장만 아니라면은 정말로 우리 대박클럽의 모든 회원분들과 또는 이 멤버십을 가입한 우리 대박님들에게 재밌게 한번 매매를 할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근데 이제 요사이 분위기가 좀 좋아졌어요. 그래서 너무나 또 흥분하지 마시고 잘 차분하게 따라와 주시면 수익을 낼 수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우리가 이제 시노펙스, 이런 시노펙스라든가, 지금 시노펙스는요, 아주 좋죠. 시노펙스를 보시면, 예, 뭔가 지금 이 돈이 돌아서 이렇게 정배열 초입으로 만들려고 그러는 거죠. 이런 차트 모양이 상당히 좋습니다. 말하자면. 그리고, 시노펙스, 그 다음에 이수앱지스, 이거 돈 돌았죠. 돈 돌았습니다, 이게. 그 다음에 우림 PTS, 이 돈이 돌았어요. 이 돈이 돌았죠. 그 다음에 현대 에버다임, 예, 돈이 돌았습니다, 이렇게. 예, 수북하게 돈이 돌았죠. 여기 돈이 돌았고. 그 다음에 오르비텍 밑에서 이제 솟구치면서 돈이 돌았어요. 여기도 지금 오르비텍도 돈이 돌았어요. 이게 또 이제 거꾸로 지면 한번 우리가 매수해볼 만합니다. 5일선 같은 데 되고. 삼부토건, 요것도 돈이 밑에서 강력하게 돈이 돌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돈이 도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라, 이 말입니다. 저는 이 차트 모양선을 이렇게 제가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보세요. 이렇게 돈이 도는, 이 돈이 도는 종목으로 가서 매매를 하라, 이 말이에요. 무림 PTS, 현대에버다임, 오르비텍, 한번 또 이제 일례를 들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수백 개 종목이 있는데 오늘 빨리빨리 해니라고 지금 이렇게 몇 개 보여. 돈이 들어온 종목들. 자, 돈이 안 들어온 종목들 볼까요? 원익 QNC. 이런 거 매매하지 말라, 이게 많이 떨어졌다던 치더라도 이런 거, 여기서는 좀 올라가 있었어요. 근데 이때는 모든 종목들이 다 어느 정도, 예, 반도체 올라갈 때 올라갔는데, 이거 지금 올라간다 손 치고 또 이런 거 매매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이 돈이 별로 안 돌았잖아요, 이게. 홀딩스 이것도 돈이 안 돌았지 않습니까? 어? 돈이 안 돌았어요, 돈이. 밑에서 여기서 거래가 많이 실린 종목들이 이제 눌림목장에서 들을 막죠. 이런 것들은 지수가 많이 올라가야 같이 조금씩 올라가는 거예요. 고영. 이것도 그렇죠. 이것도 돈이 들어왔습니까, 이거? 밋밋하죠? 거래량이 1년 내내 밋밋한 종목은 보지 말자. 네패스. 네패스. 마찬가지예요. 돈이 안 들어왔어요, 돈이.
주성 엔지니어링. 요거 주의하라고 그랬죠. 계속 하향합니다, 이거. 가다가 20선 맞고 또 폭락하니까, 그러면 못 가고 개파락해요. DNF. 돈이 안 돌았어요, 이게. 아지넥스텍. 돈이 안 돌았습니다. 심텍. 돈이 안 돌았죠. 지금 이 심텍 굉장히 주의해야 돼요. 심텍홀딩스. 이 돈이 안 돌았어요, 이거. 여기서 해먹고 다 끝나버린 종목입니다, 이게. 여기서 해먹고 다 끝나버린 종목. 심텍 마찬가지고. 여기서 해먹고 다 끝나버린 종목이 이제 나는 죽어요 하고 이제 신고하는 종목들입니다. 아지넥스텍 마찬가지고, 여기서. 자, 이 고점을 못 뚫고 떨어지니까 고점이 점점 낮아지죠. 이번에 가서 여기서 좀 반등을 있겠습니다만 이런 거 잘못 들어가면 또 안 돼요. 심텍 마찬가지. 예, 여기서 그러니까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그 트렌드와 그 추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하잉크 코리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하잉크 코리아는 여기서 크게 시세를 냈어요. 그리고 꺾였습니다. 반등을 했겠습니다만은 잘못 반등을 하다가 보면은 큰 코다친다 이거예요. 그래서 아예 이런 것은 다른 수많은 종목이 있으니까 여기서 꺾여버린 종목들은 관심 종목에서 없애버리자. 하잉크 코리아, 심텍홀딩스, 심텍, 아지넥스텍, DNF, 주성엔지니어링, 네패스, 고영, 원익홀딩스, 원익QNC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그 관심 종목에서 없애버리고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 지지한다고 뭐 막 매수 나와서 얘기하는 사람들이 더러 많이 있죠. 이런 거 하지 말고요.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정배열 돼가지고 거래가 많이 실리는 종목들. 그 다음에 이런 거 정배열 초입으로 이렇게 지금 이게 다 이것도 이제 정배열 초입 아닙니까? 이렇게 이게 이제 이것도 S자모양 한번 만들어지면 아주 모양새가 좋죠. 그 다음에 이런 거, 아주 좋잖아요. 현대에버다임도 이것도. 그러니까 정배열 초입이 여기서 일한 거예요. 정배열 초입이. 오르비텍. 오르비텍은 지금 이 밑에서 솟구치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게 썩 내키진 않습니다. 삼부토건도 마찬가지고 이 두 가지 종목은 밑에서 솟구치는 돈이 들어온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제가 말씀드렸고, 이게 이제 그러니까 시노펙스 그 뭡니까 우림 PTS, 현대에버다임, 오르비텍, 이렇게 아까 여러분들에게 캠시스 이런 것들이 이제 정배열 초입이잖아요. 이게 떨어지면은 21선 여기서 매수해놓고 기다리라고요.
저희가 오늘 익절한 종목인데요. 제가 이런 종목을 요새 매매를 했죠. 여기서 잡았죠. 자, 여기 잡아놨어요. 잡아놨는데, 이런 거 이렇게 잡아놓으면 올라가요. 올라가는데, 시간, 좀 장만 좀 좋아진다면. 근데 오늘 딱 떼놓고 음봉으로 떨어지니까 매도. 또 이 정도 오면은 또 매수. 그 다음에 삼성 머스트 스페고, 이게 좋잖아, 이거. 근데 이것은 그동안에 많이 안 떨어진 종목이라서, 좀 뭐랄까, 60일선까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 음봉 날 때 거래 쭉 줄어들고 여기서 매수해놨고, 오늘 매도. 그 다음에 신화인터텍. 이거 얼마나 좋아, 이거. 삼진 L&D. 요것도 이제 이 정배열 초입이에요. 정배열 초입입니다. 요런 것들이. 요런 것들이 정배열 초입이에요. 요런 것들이 쭉 올라갔다가 한번 떨어지더라도 잘 봐서 매수를 해놔야 돼, 이게. 예, 이런 거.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딱 보면은, 아, 이 종목이 떠야 할 주식인가, 아니면 절대 들어가지 말아야 할 주식인가, 관심 종목에서 없애버려야 할 주식인가, 이거 누차에 걸쳐서 얘기했으니까 여러분들 제발 제 말씀을 듣고 오늘부터라도 관심 종목을 재설정하세요. 그리고 제가 하는 그 주식 그 매매를 하는 방법은 테마별로 한 50가지 정도의 테마를 쭉 테마별로 종목을 이렇게 실어놨어요. 한 50가지 정도 테마별로. 그러면 원전부터 로봇부터 해서 쭉 테마별로 한 50가지를 해놨는데, 그렇게 해놓으면 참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늘은 뭐가 뜬다. 오늘은 뭐가 뜬다. 바로바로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아, 그걸 좀 해놓고 매매를 한번 하시던가. 아, 뭔가 한번 이번에 약세장에서 마음을 단단히 먹고 여러분들 한번 좋은 그 트렌드를 한번 바꿔보세요. 그래야 여러분들 돈을 벌어도 이 주식시장에 살아남고 돈을 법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와 이런 허야할 주식, 매매를 하지 말아야 할 주식, 쳐다보지 말아야 할 주식, 이런 걸 누차걸서 이야기했으니까 좀 걸려도 정배에서 걸리면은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 종목 뜬다 신화 인터텍으로 한번 대박을 좀 쳤는데, 이런 것도 그냥 올라갔으니까 더 올라가서 보면 쭉 떨어지면 또 20일선에서 다 이게 정배열 초입이에요. 예, 여기 보여져가지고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이제 너무나 잡지 마세요. 또 올라갔으니까. 추익 서지 마시고 좀 잘 보시라고. 예, 이렇게 나중에 보면 이게 떨어지면은 이런 것을 한번 잘 보시라고.
예, 이게 바로 이게 이제 여기 보면은 캠시스에서 이런 상황이죠. 캠시스가. 캠시스에서 여러분들 여기 있잖아요. 캠시스 여기 모아져 가지고 여기서 쭉 하니 캠시스가 이게 거래 터지면서 올라갔잖아요. 올라갔다 또 떨어진다. 이 정도 떨어지면 또 여기 보세요. 이 뚝 떨어졌잖아요, 이제. 자, 이게 떨어졌어요. 이런 데서 매수를 해놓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떨어지면은 이 정배열 같은 것은. 하여튼 간에 제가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폭락장만 아니라면 우리 대박님들과 정말로 즐거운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대박클럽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내일 또 정말로 성공투자 일부입니다. 그리고 오늘 요새는요, 조금 분위기가 좋아졌으니까 과감히 매수할 자리에서 확실하게 매수해가지고 하루에 또박또박 10% 20%씩 수익 나는 그러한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